네, 안녕하세요, 윤우입니다. 오늘도 찾아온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입니다. 일단 뭐 이런 게 있네요. 오랜만 오랜만에 해가지고 뭐야 이거. 회복 살짝 가끔 가끔씩 회복했는데 어, 이렇게 해주고 받아주고 오케이. 그리고 마이룸 제가 그 제 제 집을 살짝 꾸며봤, 어, 꾸며봤는데 살짝 이렇게 코인을 살짝 써서 했어요. 어. 주차장 가서 받아주기 하고 놓고 이렇게 나가면 제가 이제 어, 뭐, 오, 뭐 이거, 오, 이런 게 있네요. 아, 예. 제가 이제 제가 그 이게 이것도 샀고 이거 이것도 얻었고 이제 하는데 저는 이거 이거를 하고요. 어, 소리 너무 크다. 여기는 하고 아이템들. 음. 오랜만에 하는데 한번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move, move. 아, 여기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맵인데. 깨라. 웨인. 여기 하자. 가자. 그렇게 이게 제가 왜 안 좋아하냐면 여기 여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쉬워 많이 하는 분들 쉬워하실 수도 이, 오, 일 수도 있는데 바로 통과해버렸죠? 이렇게 통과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 oh my god, 오웨인. Oh my god. 어, 걸렸다, 걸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역전했다. 저 녀석 나를 치고 나오다니, 이 녀석. 그너 걸려라. 아, 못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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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야. 아우, 아, 어디 가니? 오케이. 다시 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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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어. 달려! 꼴등하기 싫다. 어, 세 바퀴네요. 아직 그래도 시간 남아있긴 한데. 아, 호! 어. 자. 음, 갑시다, 갑시다. 어, 못해, 아, 못했다, 못했다. 어, 일 등은 방어가 없나 보네. 이거 나오자라 누구나 걸려라. 안 걸렸네. 간다. 야, 빨리 와. 모라마. 무하니. 좋네. 그래서 제가 팀에서 일 등 했습니다. 서로 만족하니까. 그래도
적절한 타이밍에 천사를 사용하세요.
천사를 사용하세요. 놀리기.
교통법규 잘 지켜주세요.
싫어요. 아, 깎였다. 아, 깎였다. 괜찮으니까 그래도. 제가 이번엔 제가 쓰, 쓰진 않긴 한데 이거 사용해 보겠습니다. 칼. 많이 사용하진 않은데 그냥 어떤 사람이랑 같이 할 때만 그 사람이 이거 사용하면 사용하긴 하긴 하는데 그렇게 자주 사용하진 않아요, 제가. 어? 반동문지네. 여기 악마 되게 좋은데 천사 있으면 난 천사를 얻어야 되는데 천사가 나올까?
가자!
가자! 근데 어떤 분이 카트라이더 유튜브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카트라이더 찍고 싶었어요. 찍고도 싶었는데 딱 그때 딱 와가지고 찍, 찍고 있는 거고요. 오, 나이스. 아직 일 등. 돌고, 나이스. 뭔 소리야? 오랜만에 와가지고 잘 모르겠네. 어우, 씨. 어, 겁나 많이 와. 얘들아. 오, 악마? 이럴 때 악마가 나오네? 아. 아! 모르겠어! 안 돼. 이 녀석들. 감히 나를? 헛! 따색이! 이거 나 걸려라. 일단 아직 일 등을 유지, 음, 계속하고 있긴 한데. 아, 이때 악마 나오면 안 되는데? 뭔가 그 느낌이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사람들이랑. 상대편 악마를 같이 두 개를 써버리니까 호흡이 척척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어, 이대로 들어가면 좋겠는데.
다, 다 막아내고요. 하드 캐리 가자, 김윤우. Oh my god. 오, 철수 나이스다. 일단 잠깐만. 어, 아! 어, 뭐야 이거. 신, 뭐 있네요 또. 아! Oh my, 어, oh my, 아! 이런? 아, 저, 저, 진짜 아깝네. 아, 못 먹었어. 이게 칼이 그 얇아가지고 아이템을 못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 쓰는 거거든요. 벌써 저쪽까지 갔어? 따라잡는다, 이 녀석. 이 녀석. 이렇게 걸렸다. 일단 이렇게 따라가, 살짝, 살짝, 살짝 따라가는 게 좋아요. 진짜, 아, 이거 대체 뭐예요, 저게? 저 처음 봐가지고 저거를. 아, 졌다. 아, 졌다. 졌다. 그래도 뭐 이 등 만족하니까. 음. 오, 베스트라서 다행히 안 깎았네요, 그래도. 카트를 좀 바꿀게요. 좋아하는 제가 잘하는 거. 어, 어, 여기다. 상어. 여기다. 갑시다, 갑시다. 이거는 거의 필요 없고, 상어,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못, 못 먹네. Oh my. 어우, 친구야, 빨리 가라, 야. 저, 일단 저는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금방 따라갈 수 있거든요. 일단 저희 팀한테 그 도움을 주고, 어, 망했다. 일단 뒤로 빠졌다.
나이스. 오, 저희 팀 빨리 옵니다. 겁나 따라오네. 이제 설치하는 거 안 나오나? 어, 뭐야! 딴 거 보다가 정신 팔려가지고. 에. 아, 안 잡혔다. 아우, 아우, 진짜 휘영한 누가. 아, 우리 팀 팀킬하죠. 아, 꼴등이네. 이런, 이 녀석들이 간다! 김연아 파워! 그래도 우리 팀 잘 해주고 있고요. 간다. 달려라! 속도금 내자. 잉! 앞에까지 왔고요. 저 혼자 하드 캐리 하겠습니다. 얘들은 빨리 오렴. 저 영어로 된 칠 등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하드 캐리 이렇게 앞에 와서 해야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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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쯤 되겠는데? 제발. 내가 이겼어. 졌나요? 제가 일 등은 아닌데? 아, 졌다. 아, 짜증나. 제, 제가 베스트긴 한데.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거 되게 좋아해요, 제가. 그래서 이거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둘이서 하네요? 헐. 곤란한데, 이러면? 잘 못해가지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단 깃발로 치킨, 아, 진짜. 저는? 어디가? 아, 공격할 거 없다. 야, 방어만 나와. 어쩔 수 없다. 내줘야겠다. 일단 내주고. 짜증나네. 어딨어? 내 거야! 아이씨.
어서 돌아가요.
이 녀석. 나도 꽤 잘하긴 잘한다고, 이 녀석.
아직 안 오니까 그래도 일단 닦고 갑시다. 좀 여기 힘든데. 나이스. 저 녀석이 나한테 대결 신청해? 이겼어! 어딨어? 어딨어? 맞아라. 어, 실패됐어. 빨리 이렇게 해서 가라. 맞아라. 저한테 쏠 타이밍을 주지 않을게요. 저기가 여긴가요? 네, 네, 진짜 맞나? 딴 데인 줄 알고. 딴 데인 줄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쏘면 안 되는데? 그래. 가자! Oh my god. 어딨어? 갑시다! 오케이. 늦었어요. 응? 어, 저기다. 빨리 가요! 달려라! 달려라! 오케이, 나이스. 어딨어, 쟤? 어딨어? 어? 어, oh my god. 일단, 걔도 맞고. 빨리 갑시다! 아! 걱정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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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오케이. 좀 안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기분 탓입니까? 아니면 진짜로 잘하는 겁니까? 오! 쏘쏘? 아, 점수 못 내겠다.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쏘고. 오. 예.
누가 플래그전의 고수인지 보여줄게요.
헤헤헤, 이 녀석. 어리석은 녀석.
누가 플래그전의 고수인지 보여줄게요.
내가 것.
누가 플래그전의 고수인지 보여줄게요.
헤헤, 이 녀석.
그러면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